자, 반갑습니다. 시장이 오늘도 하락하는 모습으로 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4월달 들어서 시장이 계속 조정세를 좀 보이는 중인데, 오늘은 장 초반에는 반등 흐름을 보여주다가 또 밀리는 모습이 나와 주었죠. 일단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장 초반에 오르다가 꼬리 달면서 쭉 좀 밀리는 모습이죠. 아직 제가 전에 설명드렸던 라인대를 이탈하거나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 흐름이고, 일단 정해진 라인대를 벗어나지 않는 한 아직까지는 건전한 조정 양상으로 봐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라보는 라인대가 이탈되면 그때부터는 더 경계감을 가지고 봐야 되겠지만 아직은 그 정도 수준은 아니다, 이렇게 봐야 돼서 이탈되거나 하는 모습이 나오면 그때 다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매도 종목을 살펴보면, 자, 오늘 코나아이라는 종목이 2차 매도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서 작년 11월 달에 아래로 떨어질 때 쭉 받아서 지금 3월 말 그리고 오늘 해서 2차 매도가 완료가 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매수가 진행될 때 여기 크게 떨어지는 구간에서 매수가 진행이 되었죠. 근데 여기 보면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떨어지던 자리에서 제가 아래쪽으로 쭉 걸어놓고 받아나가는 모습이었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진 자리였고, 여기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반등했던 구간에서 아래로 받아나간다 라는 마음으로 걸어둔 거였죠. 여기서 보면 분할 매수 밴드 폭 자체가 3분할 매수인데 3차 매수가가 폭이 제법 넓다 맞죠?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쭉 좀 넓게 이렇게 분할 매도를 걸어 놓다 보니까 평단가가 많이 낮아져서 여기 올라올 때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분산 계좌에 매수되는 종목들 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헥토파이낸셜이라는 종목이 오늘 분산 계좌 3번에 몇 개 안 들어있는데 분산 계좌 3번까지 매수가 된 종목이기도 합니다.
여기 보면 어제 3번에서 매수가 되고 오늘 1차 매도가 진행이 되었는데, 어제 꼬리에서 운 좋게 잘 잡혀서 오늘 잘 매도가 된 것 같아요. 일단 2차 매도를 기다리거나 뭐 떨어지면 또 떨어지는 대로 뭐 3번, 4번 뭐 떨어지면 계속 또 받게 되겠죠. 자, 보시면 받을 수 있을 만한 근거는 역시나 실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매출액이 매년 증가하는 모습이고, 이익은 한 100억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죠. 향후 컨센상에서도 실적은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트를 일단 크게 먼저 한번 보시면 상장 당시의 고점부터 해서 쭉 빠졌죠. 그래서 고점 대비해서는 뭐 80%까지 빠졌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작년 12월 달 거래량이 한번 쭉 올라서면서 반등 이후에 다시금 떨어지는 모습인데, 거래량이 바닥 구간에서 증가했기 때문에 요 조정 구간에서 저는 바닥을 잡아내지 않겠나라고 기대를 하고 아래로 잡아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 저점이 12,000원대죠. 지금부터 해서 한 30% 정도 아래 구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뭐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는 시장 상황이 이어진다면 뭐 코로나 시즌 저점까지 빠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상에서 보시면 여기 라인대에서 지지가 되는 모습이죠. 요 라인대를 보시면 여기서 6, 7월부터 9월까지 한 3개월 정도 계속 저항받다가 급락했던 자리인데, 여기 넘어서면서 급등, 그리고 여기서 꼬리로 지지되는 모습이죠. 그래서 요 정도를 밴드로 볼 수도 있겠죠. 여기서 계속해서 버티다가 떨어진 자리였죠. 그래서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다. 일봉상에서도 뭐 보시면 뭐 주봉과 큰 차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거래량이 증가된 모습을 보시면 떨어질 때 여기 보이던 거래량과 현재 거래량을 보면 거래량 자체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이 증가했죠. 그래서 지금 바닥 구간에서는 관심이 있다. 그래서 충분히 바닥에서 들어 올려줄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지표상에서 봤을 때 바닥 구간에서 침체 구간에서 이제 머리를 들기 시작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침체 구간에서 이제 막 조금 바닥을 잡아주는 시도가 나오는 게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요 종목 뉴스도 조금 살펴봤는데, 자, 뉴스를 보시면 헥토파이낸셜 뭐 해외 정산 송금 사업에 주목, 뭐 KB증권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뭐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뭐 국내 사업의 성장성 한계 할인받았던 헥토파이낸셜의 기업 가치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다. 중소형 가치 성장주의 매력 발산을 기대해 본다. 뭐 이런 식으로 뭐 되어 있다, 맞죠? 그리고 또 다른 뉴스에 보면 3개년 주주환원 계획 발표, 자사주 소각도 진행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보면 14년 연속 최대 매출을 경신한 실적. 여기 보면 실적이 매년 증가하는 우량한 회사다라는 것을 뉴스를 통해서 알 수가 있죠. 거기에 주주환원 계획도 발표가 되었다. 그래서 매년 배당도 안정적으로 이제 조금씩 증가하면서 지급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아까 뉴스에서 해외 사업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에서 실적도 안정적으로 증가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좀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실적이 매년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하락 구간에서 적정 주가까지 빠져준 시가총액 등을 감안했을 때 빠져도 크게 뭐 겁낼 필요는 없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분산 계좌에서 또는 올라가면 또 매수된 분산 계좌에서 쭉쭉쭉 매도가 나가주겠죠. 그래서 뭐 요 정도 자리에서는 겁내지 않고 매매가 반복되어지도록 프로그램에서 반복적으로 분산 계좌 매매가 되도록 진행을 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 뭐 헥토파이낸셜은 뭐 이게 분산 계좌 3번에서 일단 1차 매도가 되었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분산 계좌에서 매수된 종목이 오늘 또 두 개의 종목이 더 있는데, 하나가 SJM이라는 종목이 매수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종목은 분산 계좌 1번, 이제 1번에서 막 매수가 되기 시작한 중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 종목도 보시면 실적을 보면 매출액이 1,500억 정도 수준대에서 머물러 있다가 1,800억, 뭐 2,000억 정도 매출액이 증가하는 모습, 그리고 영업이익도 60억대에서 70억대, 그리고 130억대로 급증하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죠. 자, 근데 시가총액은 500억 밖에 하지 않는다. 그래서 해당 현재 실적 대비해서 상당한 저평가 영역에 놓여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BPS 12,000원 대비해서 지금 3,000원 밖에 하지 않죠. 그래서 PBR이 0.3배 수준에서 머물러 있다. 그리고 배당도 상당히 많이 주는 회사죠. 지금 현재 배당을 보면 지금 실적이 증가하면서 배당도 증액을 시켜주는 모습이네요. 23년 기준 175원 배당이니까 현재가 기준으로 보면 5%까지 올라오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만약에 지금 추세대로 배당을 좀 계속해서 좀 더 잘 준다라고 하면 실적이 증가하면 또 더 잘 줄 수도 있지 않겠나라고 뭐 기대는 해볼 수 있겠죠. 어쨌든 현재가 기준 배당도 5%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배당도 나쁘지 않다. 자, 그리고 차트적으로 봤을 때 여기 고점 12,000원대 대비해서 지금 16,000원이니까 요것도 뭐 한 80% 정도 빠졌다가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는데 뭐 차트는 바닥 구간에서 머물러 있죠. 자, 월봉상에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세로선이 거래 터진 날 보면 장대봉이죠. 거래 터진 장대봉 보다 아래쪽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세력보다 낮은 가격대가 될 수가 있겠다. 그리고 주봉상에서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거래 터진 구간에서 아래쪽이죠. 그리고 주가는 지난 한 2년 정도 저점을 보였던 구간 부근에서 놓여 있다. 그래서 상당히 낮은 구간에 머물러 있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일봉상에서도 여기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여기 주 아래까지 빠지는 구간이죠. 최근에 자동차 부품주들 또 시세가 또 좀 조용한 편이죠. 그러다 보니까 부품주들 이 전체 전반적으로 좀 약세인 흐름이다 보니까 해당 종목도 같이 좀 빠지는 흐름이지 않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 4분기만 실적이 좀 낮은데 전년도도 4분기에는 실적이 좀 낮았다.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1, 2, 3분기 실적이 좋다가 4분기에는 좀 빠지는 뭐 그런 특이점을 갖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잉여금도 1,400억대까지 올라왔죠. 지금 시가총액이 500억인데 잉여금만 1,400억이면 벌써 시가총액의 거의 3배 가까운 수준이다. 그러면 뭐 회사가 뭐 매년 흑자도 내고 있고 잉여금도 쌓여 있으니까 망할 가능성은 전혀 없겠죠. 자, 그리고 뭐 현금 흐름도 괜찮고 뭐 나쁘지 않죠.
자, 어쨌든 뭐 실적, 재무가 모두 안정적인데 차트는 바닥, 그리고 저평가 영역, 거래량은 바닥 구간에서 터져 있고, 자, 이런 종목은 역시나 시간의 문제이지 그리고 시장의 문제이지 아래로 받아 나가서 기다리고 있으면 결국 다시 올라가는 종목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분산 계좌로 매매가 진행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한 종목이 동성케미칼이라는 종목이 분산 계좌로 매수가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시가총액 2천억대 초반이죠. 근데 지금 실적을 보시면 엄청난 실적의 회사죠. 매출액이 8천억대에서 9천억, 1조 1천억대까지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500억 수준에서 800억대까지 올라오는 모습이다. 그리고 BPS 8천원대, PBR 0.5배, 현금 흐름도 상당히 좋다. 그리고 잉여금 1,400억대, 잉여금 2,400억대로 지금 시가총액의 뭐 한 70% 수준 되는 것 같다, 맞죠? 그래서 재무적으로도 상당히 양호하다. 차트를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 고점 9,000원대 대비해서 코로나 시즌에 2,000원대까지 빠졌다가 지금 급반등이 나왔죠. 코로나 시즌을 제외하면 여기 한 4,000원대 요 정도를 저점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거래량이 이렇게 감소하다가 최근 2년 정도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인데, 지금 이제 24년도가 막 시작은 아니고 이제 겨우 2분기 초반이죠. 근데 벌써 전년도의 거래량을 넘어섰다는 것은 올 한 해까지 거래량이 훨씬 더 증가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증가한다는 건 뭔가 바닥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지 않겠나라는 것을 우리가 의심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도 작년에도 거래량이 한번 터졌고 올해도 거래량이 한번 터졌죠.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는 구간에서는 급등이 충분히 잘 나오는 회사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주봉상에서도 이렇게 동일한 패턴이죠. 자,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작년에 거래량과 함께 여기 상한가 갔던 것 같네요. 상한가는 아니고 28%대.
그리고 올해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한 22%대까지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 주었죠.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상당한 저평가인 종목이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툭툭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이제 조정을 마무리하는 그런 과정들이 나오지 않겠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거래량 들어온 지점에 여기 저점에서 라인대를 이렇게 꺼 보시면, 자, 여기서 쌍바닥 찍고 이렇게 올라오는 자리죠. 그래서 저점을 이렇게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다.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는 거는 추세적으로 상승 전환해주는 흐름이 나오지 않겠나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동성케미칼도 저기서 올라올 때 뉴스가 좀 있었죠. 동성케미칼은 최근에 보시면 여기 한번 눌러볼까요? 에코비바 비드폼을 전기, 전자제품, 스포츠용품, 신선식품, 의약품, 콜드체인 등 다양한 산업에 공급하고 향후 상온 일반 토양은 물론 해양에서 생분해되는 비드폼을 추가 개발, 제품 라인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이다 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면 스티로폼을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비드폼을 개발했다. 그래서 친환경 포장재 시장을 공략할 계획이다. 이게 100% 식물성 바이오매스 원료 기반 비드폼을 출시했다. 그러니까 개발하고 있다가 아니고 출시했다라고 돼 있죠. 하면 이제 막 시장에서 판매를 시작하는 그런 과정이죠. 그래서 안 그래도 뭐 플라스틱이나 스티로폼 이런 환경오염 관련해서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친환경 제품이 대체할 수 있으면 대체하는 게 맞다라고 봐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2021년에 에코비바를 론칭해서 에어캡, 아이스팩을 출시한 바 있다. 이번에 선보이는 건 기능성 필름 점접착제도 개발해 나가고 있다. 여기 그러니까 전 산업군으로 확대할 수 있는 거는 다 확대를 할 계획이다. 뭐 이런 말이 된 것 같아요. 맞죠? 출시하는 것도 있고 개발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4월 달에는 기술 확보를 위한 뭐 무슨 기념식도 있다 뭐 이렇게 돼 있고, 아무튼 뭐 지속 가능한 친환경 포장재 토탈 솔루션을 제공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뉴스가 있는데, 친환경 포장재는 뭐 환경오염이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 요즘 시대이기 때문에 필수적이지 않겠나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충분히 시장에서 좀 지속 가능한 이슈를 내포하고 있는 회사다. 그래서 실적, 그리고 저평가, 재무, 그리고 차트 바닥, 거래량, 이슈 등등 다 양호한 종목이기 때문에 아래로 받아 나가는 거는 문제가 될 일이 없다. 뭐 결국은 떨어지더라도 올라오는 것이 정상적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렇게 세 종목이 분산 계좌에서 매수가 되었거나 매도가 되는 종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코인은 뭔가 변화가 생기면은 좀 말씀을 드린다라고 했는데, 일단은 여기 보시면 비중이 조금 달라진 게 있습니다. 그 전에는 현금이 0이었고 비트코인이 17%대로 제일 많고 나머지가 5% 정도로 비중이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었죠. 근데 지금 보면 현금이 11%로 증가해 있는 모습이고 비트코인이 6%대로 감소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비트코인을 조금이지만 수익 실현을 하고 비중을 낮춰서 다시 좀 들고 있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도 수익 어제 좀 많이 올라왔었죠. 그래서 많이 올라올 때 수익 실현을 좀 하면서 현금이 좀 많이 늘었다. 그래서 수익금이 그러니까 실현 손익이 생기면서 비중이 뭐 이렇게 좀 달라진 것 같아요. 근데 기존대로 뭐 거의 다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현금이 보면 요게 조금 바뀐 거를 제외하면은 특별히 크게 변화한 건 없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바닥 구간에서 계속 그냥 조금씩 조금씩 사는 거는 그냥 자발트라고 불리는 그런 것들 보시면 뭐 100만원씩 사는 것도 있고, 맞죠? 50만원씩 들고 있는 것도 있다, 맞죠? 여기는 500만원씩 들고 있는 것도 있고, 이게 뭐 다 다르죠. 그래서 일단은 뭐 제 계획은 뭐 지금 시장이 뭐 확 올라가고 있는 느낌은 또 아니기 때문에 매매할 거는 매매하고 가져갈 거는 또 가져가면서 수익 실현 행걸로 빠지는 종목에 조금 더 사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변화된 부분은 가장 큰 건 현금이 11%로 새로 생겼다. 0이었던 현금이 11%가 됐다. 비트코인 17%였던가 했는데 지금은 6%대까지 비중을 일단 좀 줄여놨다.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큰 변화는 아직은 없다. 그래서 일단 제 계획을 말씀드렸다시피 뭐 5월까지 크게 한번 올라주면 정리를 할 것인데 그게 아니면 뭐 계속해서 가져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일단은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변화가 생기면은 또 말씀을 드리고 변화가 없으면은 뭐 말이 없을 거고 그렇겠죠. 일단 변화된 부분은 비트코인하고 현금이 변화가 있었다. 그 정도 차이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또 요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쉬는 날이죠. 투표하는 날이니까 투표 잘 하시고 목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